안녕하세요, 쏜차박입니다. 아, 오늘도 먼 거리를 달려서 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해발 천 미터가 살짝 넘는 그런 곳입니다. 굉장히 높죠? 네. 아, 전에부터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아, 어떻게 차일피일 미루다 못 왔어요. 못 왔는데, 아, 이번에는 꼭, 어, 가을이 오기 전에, 진한 가을이 오기 전에 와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곳, 이곳은요, 음, 이곳 캠핑지보다는 이 주변에 볼거리가 무궁무궁무진한 그런 곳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빨리 준비하고요. 음, 이곳 주변 또 이곳 캠핑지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강원도 태백입니다.
밑에 관리실 쪽으로 내려가서요, 강원도 태백 매봉산 천상의 숲 캠핑장, 아, 여러분들에게 빨리 소개해 드리고요. 저도 꼭 가보고 싶었던 임도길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밑으로 내려가는 동안에요, 이곳 매봉산 천상의 숲 캠핑장 전체 풍경부터 항공 영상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관리실 쪽에 화장실, 샤워실, 세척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건물이 진짜 깨끗하니 건물이 끝장인데요. 자, 맨 끝에 샤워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강원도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요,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이것이 샤워실인데요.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유, 어두워. 샤워 부스도 뭐 일곱 개나 되고요. 아주 뭐 깔끔하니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는 옆에 있는 화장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화장실 아주 깨끗하니 좋습니다. 깔끔하니 뭐 아주 깨끗하고 좋아요. 이번에는 세척장 한번 가보죠. 어우, 세척실이 뭐 깔끔하니 아주 좋습니다. 뭐 세제, 뭐 수세미 없는 거 없이 다 있고, 이건 뭐죠? 이거는 세탁기 같은데 세탁기도 있네. 이 누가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이트는요, 소음이 있는 곳이라 아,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화장실하고 가까워졌습니다. 사 번, 오 번. 네, 여기도 사 번, 오 번도 뭐, 어, 간격 아주 좋고요. 암석으로, 어, 푹 써놔가지고 <laughs> 무슨 아지트 같아요. 여기 육 번이네요. 육 번. 네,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은요, 꼭 이 임도길, 일반 승용차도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아, 임도길 한번 꼭 돌아보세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자, 요 앞에가 칠 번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S자 형태로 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네, 여기가 팔 번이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뭐 힘들거나 그렇진 않아요. 네, 저도 이렇게 힘들 줄 알았는데 뭐 그 정도로 힘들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는 구 번 사이트고요. 이곳은 산을 깎아서 만든 곳이기 때문에요, 계단식, 계단식, 아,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쪽에도 바로 붙어있는 사이트 십 번 사이트인데요. 십 번 사이트에서 한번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번 사이트에서 바라다 보는 view입니다.
십일 번 사이트네요. 십일 번 사이트. 자, 십일 번 사이트에서 바라다보는 view는 어떨까요? 바로 다이렉트로 밑에 관리실이 보이죠? 자, 이쪽이 바로 십이 번 사이트. 십이 번하고 십일 번도 완전히 거리가 상당해요. 자, 마지막 제일 위에 있는 위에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르막길이 거의 S자형입니다. 네, 이쪽이 아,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사이트. 네, 이쪽은 안쪽에 폭 들어가 있죠. 네, 폭 들어가 있어 가지고 좀 혼자만 조용히 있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뭐 제격인 그런 곳입니다. 자, 다음에는 음, 제가 있는 곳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십사 번인데요. 십사 번이나 십삼 번이나 이 간격이 <laughs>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은 옹벽을 쳐놔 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요. 옆 사이트가 뭐 하는지 전혀 보이지가 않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여기에 아주 큰 장점인 그런 곳이죠. 음, 십오 번 사이트. 자, 여러분들 느끼셨나요? 네, 보시면은 아, 사이트가 데크가 되어 있는 데가 있고요. 에, 그냥 파쇄석으로만 되어 있는 데가 있으니까요. 예약하실 때 그건 잘 확인을 하시고서, 어, 확인을 하시고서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십오 번은 데크가 되어 있죠. 네, 데크도 아주 커요. 뭐 대형 텐트 충분히 뭐 치고도 남습니다. 네, 자, 십오 번에서 한번 바라다 보는 view는 어떨까요? 자, 십오 번 쪽 십사, 십오, 십육, 십칠은 이렇게 view를 앞으로 좀 걸으셔서 사이트에서 한 다섯, 여섯 발짝 걸으셔서 아, 저쪽 먼 산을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음, 이쪽 십육 번 사이트도요. 데크 사이트입니다. 자, 다음 십칠, 십팔인데요. 음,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죠. 자, 이곳이 십칠 번 사이트입니다. 십칠 번은 아, 파쇄석이죠. 그냥 파쇄석만 있는 곳이죠. 네. 자, 마지막으로, 음, 이곳 캠핑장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아, 십팔 번 데크입니다. 십팔 번 아, 사이트입니다. 여기도, 어, 데크 사이트죠. 아주 뭐 데크도, 어, 아주 뭐 좋습니다. 아, 개장한 지 얼마 안 된 곳이기 때문에 데크 상태도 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주차하기도 뭐 너무 좋고요.
네, 여기가 매봉산 아, 치유의 숲이라고 되어 있네요. 안에가 뭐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명상하는 데인가 본데요. 매점도 있고 자가검진실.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결과지를 받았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laughs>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는데 신체적 스트레스 매우 매우 나쁨, 자율신경 활성도 매우 나쁨, 피로도 매우 나쁨. 참 깝깝하네. 아, 여기 진짜 좋습니다. 저는 사실 캠핑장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캠핑장은 사실 생각했던 것보다 아, 그렇게 뭐, 아, 마음에 들거나 그렇지는 않은데요. 아, 근데 위로 올라오니까 음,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시는 분, 캠핑하러 오시는 분들은요, 밑에서 캠핑만 하실 게 아니에요. 위로 올라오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뭐 자작나무도 진짜 많고요. 숲도 뭐 너무 좋고요. 데크길, 임도길, 아, 거의 끝장입니다. 끝장. 이렇게 데크길 가다 보면 휴식 공간도 있고요. 아, 좋습니다. 자작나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여기요. 캠핑은 뒷전이에요. 별거 아닙니다. 꼭 산으로 올라오세요. 진짜 좋습니다. 이쪽이 비야영장이네요. 숲속의 집하고 뭐 같이 있네요. 음. 뭐 이쪽도 나쁘지 않은데요. 공간도 괜찮고요. 괜찮습니다. 비야영장 숲속의 집하고 같이 돼 있는데 앞에 뭐 자작나무 숲하고 아주 잘 돼 있어요. 괜찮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 지금 다섯 시도 아직 안 됐는데요. <laughs> 여기가 지금 해발 천 미터가 살짝 넘다 보니까 안개가 지금 뭐 완전히 다 산을 덮었습니다. 대단하죠, 안개요? 음, 해발 천 미터가 되다 보니까요, 밤에 되니까 추워요. 추워서 지금 긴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오늘 잘 때도 침낭 아래다가 장판을 놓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생각외로 한 여섯 시쯤 되니까 추위가 싹 몰려오는데요. 네. <laughs> 역시 높은 산이라 틀리긴 틀립니다. 그래서 오늘, 음, 알맞게 저녁도 이렇게 따뜻한 걸로, 아, 준비를 했습니다.
이곳이 음, 강원도 도에서 운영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시설도 아주 좋고요. 또 주변 자연 환경도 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캠핑장도 캠핑장이지만은 음, 이렇게 임도길 따라 한 바퀴 쭉 돌면은요 정말 멋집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다시 저 임도길 한번 쫙 아, 돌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후회가 안 남을 것 같아요. 내일 한 바퀴 더 임도 쭉 돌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여기 직원분한테 겨울에도 하냐고 물어보니까 아직 계획이 음, 못 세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워낙 산이 높다 보니까 음, 그렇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오월 달에 개장한 데라요. 아직 그렇게 아시는 분들도 많지도 않아요, 사실은요. 음, 저도 개장하고 나서 바로 올까 말까 좀 많이 망설였는데 개장하고서 바로 오면은 어수선해요. 뭐 시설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요. 조금 한, 한 두세 달 지나서 오면은 그때가 딱 좋습니다. 이런 곳은 도에서 예산을, 예산을 받아서 운영을 하는 곳이라요. 여러 가지 제약이 많습니다. 이곳이 뭐 워낙 높은 고지대다 보니까요. 아, 아까 뭐 안개가 뭐 엄청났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이렇게 많이 안개가 걷혔는데요. 아, 하늘에 멋진 별 좀 봤으면 좋겠는데 별이 뜨려나 모르겠습니다. 아 참, 아까도 제가 임도길 말씀드렸죠. 임도길은 그냥 일반 승용차도 올라가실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우, 갈수록 좀 많이 추워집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은 꼭 두꺼운 옷 꼭 준비를 해갖고 <laughs> 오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그런 높이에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음, 제가 높은 산에 있는 그런 캠핑장을 가려고 여러분들 찾아봤는데, 어, 지금이 뭐 시즌이라 그런지 뭐 예약을 할 수가 없어요. 거의 뭐 십일월 말까지는 예약이 다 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온 건데 여기도 너무 좋습니다. 매봉산 천상의 숲, 여러분들 한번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수도권에 오시, 계신 분들도 그렇고 밑에 지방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쉽게 올 수 있는 그런 거리는 사실 아니에요. 그래도 아, 이건 강원도에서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시설이나 이런 부분이 깨끗하고 뭐 아주 좋습니다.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뎅탕에다가 우동사리를 일 인분 반을 <laughs> 넣더니만 아, 너무 배, 배가 부릅니다.
여러분들 그 관리 사무실에서 제가 있는, 제가 있는 데가 맨 위에 층이죠. S자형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근데 거리가 생각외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리고 경사가 심하지도 않고요. 저는 여기 도착해서 밑에 그 화장실까지, 관리 사무실까지 왔다 갔다 몇 번을 했어요. 뭐 저뿐만 아니라 저 안쪽에 계신 분들도 왔다 갔다 몇 번을 했었고요. 그렇게 전혀 안 힘들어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하늘에 별이 없는 게 너무 아쉬, 아쉬운데, 아, 빨리 가서 이거 세척장 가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픕니다.